Now, I'm not usually the guy who gets to talk about cheaters, because seriously, fuck 'em.
지난 십일월 십칠일 오전 두 시 레인보우식스시즈 엑스의 십 년차 사 시즌 내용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시즌의 핵심 변경점은 패스파인더 operator 대처의 rework입니다. 기존 EMP 수류탄이 EMP 런처로 변경되며 벽을 관통하여 가젯 탐지와 동시에 십오 초 지속의 무력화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신규 디엠알 또한 대처에게 지급되며 공격팀 서포터로서 좀 더 힘을 얻게 된 겁니다.
Will be available as the season launches.
뮤트의 능력치는 이속도 이 갑옷으로 조정되었으며 jammer의 영향 범위가 증가하였고 원격 제어를 사용하지 않는 가젯은 jammer의 영향을 받지 않게 변경됩니다. 예를 들어 대인지뢰, 강력 접착 폭약 등이 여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아루니의 수리아 게이트는 이엠피의 영향 이후 수동으로 다시 활성화해야 하며 캐슬의 방탄 패널은 전기 강화가 가능해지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서마이트의 발열성 폭약이 세 개로 증가하였습니다. 여기에 부무장 shotgun 아이티에이가 지급되었습니다. 매버릭의 돌파용 토치는 장전 모션이 삭제되었으며 수류탄과 부무장 연발권총, 리퍼 엠케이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이스는 일속도 삼갑옷으로 변경되며 섬광탄을 소지하게 됩니다. 히바나는 신규 디엠알과 대인지뢰를 지급받았으며 돌격소총의 반동이 감소하고 엑스카이로스의 장전 모션이 삭제되었습니다.
That's it for balancing for now. Adjustment in our balancing philosophy.
악성 cheat 유저를 대상으로 한 쉴드가드 운영 방안으로서 프로 선수들로부터 반동 데이터를 수집해 cheat 방어에 활용할 계획이라고 언급했습니다.
All aimed at making Siege as fair and secure as possible.
e스포츠 탭에서 팩과 스킨 보상을 확인하고 지급받을 수 있게 개편되었습니다. 랭크 이 점 영에서 가장 화두에 올랐던 matchmaking 시스템은 솔로와 다인큐의 매칭 구조가 hidden 엠엠알을 기반으로 명확히 구분될 것이며 보다 공정한 환경을 제공할 것이라 언급했습니다. 유저들에게 테러리스트 헌터 모드로 기억되는 T-Hunt 콘텐츠가 추가됩니다. gunfighting 연습을 목적으로 하며 사망 시 오 초의 respawn 시간과 loadout 변경이 제공됩니다. 에이아이 훈련 모드에서 아군봇이 지원되며 각 오퍼레이터와의 상호작용을 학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훈련 모드에는 minimap이 제공되며 신규 유저들의 플레이를 돕게 됩니다. 능력치를 custom할 수 있는 Testing Ground가 일월 한 주 동안 활성화됩니다. 우측 하단 배너의 큐알코드를 통해 유저들의 적극적인 피드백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If you want to be part of the future of Siege, this is where It starts.
이어서 멕시코 출신 operator 고요의 엘리트 스킨 출시 소식과 요새, 테마파크, 마천루 맵의 현대화 일정을 언급했습니다. 레인보우식스시즈 첫 출시 이후 십 년간 누적된 플레이어 수가 일억 명을 달성했음을 알렸습니다. 이를 기념해 전체 유저에게 프로필 배경이 제공됩니다. 새 시즌은 오는 십이월 이일 정식 런칭됨을 알려드리며 레드해머 최보람입니다.
November seventeenth is when the test server drops, so jump in, give us your feedback, and check out the new content. Operation Tenfold Pursuit is December second, so jump in and check out everything that's new in the game, as well as this fantastic celebration. Thank you so much, and we can't wait to see you in a match.